결혼 축하하고 <laughs> 하기 전이랑 후랑 뭐 큰 차이가 있는지.
제가 결혼을 유월에 했잖아요.
어, 어.
와이프랑 계속 같이 살고 있어가지고 작년부터 딱히 뭐 신혼에 대한 감흥보다는 항상 그래도 하니까 이제 안정감도 좀 더 많이 생기는 것 같고 저는 엄청 좋은 것 같아요.
미리? 음. 음. 좀 있으면 이제 책임감도 더 생긴다는.
네. 애기가 이제 한 두 달 있으면 태어나는데
아, 혹시 태명이나 뭐 애기 이름은?
태명은 꼬물이고요. 꼬물꼬물 돼가지고 이름은 지금 지었는데 민, 외자예요.
어, 어. 한민.
네, 와이프가 이거 하고 싶다고 제 이름에 끝 글자를 따서.
어, 진짜요?
아, 그래도 프로 데뷔한 지 한 칠 년?
올해 이제 칠 년 되죠. 칠 년 됐네요.
일곱, 그 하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시즌?
제가 이제 한 여섯 시즌을 뛰었는데 한 두 시즌 정도가 이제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우리카드에서 뛰었던 두 번째 시즌이 기억에 남고요. 그리고 에프에이 전년도죠. 케이비 와서 배구했던 그 시즌이 기억에 남는데 이유가 제가 여섯 시즌 배구하면서 그 두, 두 시즌을 엄청 행복하게 배구를 했던 것 같아요.
음. 음.
배구가 좀 많이 는 시기이기도 했고 많이 배웠고 성적도 좋았고 이 팀 처음 왔을 때는 성적은 뭐 그렇게 막 썩 좋진 않았지만 그래도 행복하게 배구를 하지 않았나.
음. 음. 지금 배구하는 게 아, 죽겠는데 행복하다, 막 즐겁다 이렇게 표현했던 거, 했던 것 같은데.
네. 그 볼 운동이 제가 프로 와서 했던 것 중에 제일 힘들긴 해요. 사람들이 막 많이 뛰어다녀야지 힘든 줄 알고 그러잖아요.
음.
아, 뛰고 뭐 이제 뭐 구르고 이래야 힘든 줄 아는데 훈련 하나 세션 할 때마다 머리로도 생각해야 될 게 많고 몸도 계속 움직여야 되고 한 두 시간 반 동안 하면은 쉴 시간이 한 번도 없어요.
음.
다 같이 하기 때문에.
음.
그리고 이제 제가 되게 행복하게 배구하고 있다고 얘기를 한 게 왜냐면 처음 해보는데 쓸데없는 걸 안 시키세요.
음.
그냥 힘들어도 좋은 게 그냥 배구를 하니까 딱 필요한 거를 계속 이렇게 시켜주시니까.
음. 에프에이 때 이제 케이비의
에프에이 이제 계약하는 날이 됐죠. 처음 이제 근데 그날 제가 일본을 갔었어야 되거든요. 아침 비행기 열한 시였나?
음, 음,
아 근데 일본 가면 생각이 더 복잡해질 것 같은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그때 여자친구였는데 계속 그 얘기만 할 것 같고 저 혼자
음,
음.
그날 새벽에 다섯 시쯤인가? 국장님한테 카톡했어요. <laughs> 죄송한데 한 일곱 시 반까지 나와주실 수 있겠나요? 그러니까 다 나와주신다 그래가지고 사인하겠습니다 하고 했죠. 제가 워낙 처음 올 때부터 이 팀을 너무 좋아하기도 했고 애정도 있었고 갈비뼈 다쳤을 때는 하, 세상이 약간 싫더라고요. 아직도 기억하는 게 열한 번째 경기였나, 열 번째였나
음.
이 라운드 그
열한 번째 경기였는데 프로 생활하면서 그렇게까지 몸이 좋을 수가 없고 그렇게까지 배구가 잘 될 수가 없었어요. 그때 초반에 경기하는데 뭐 때리면은 다 보이는 거예요.
음.
이제 배구에 눈이 좀 떠지는 건가? 한 아, 여섯 시즌 하니까 스물여덟부터 서른둘까지 이렇게 올라서면은 보인대요.
도사가 된 거야. 어.
근데 그 말 이해를 못했어요, 어릴 때. 무슨 말이지 했는데 이게 아, 그게 딱 이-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처음에는 좀 훙숭거리길래 아, 타박이구나 하고 다음날 병원 갔는데 뼈가 세 개가 부러졌대요. 그럼 얼마나 걸려요? 이러니까 사, 오 주 걸린대. 딴 데 다친 데도 아니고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.
예, 아무것도 못하잖아.
움직이지도 못 하잖아요.
어.
어떻게 이게 배구 선수가 갈비뼈가 경기 중에 세 개가 부러질 수가 있지? 그러니까 진짜 그때는 진짜 제가 배구하면서 제일 힘들었어.
어.
삼십삼 일 만에 코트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
어떻게 보면 군입대가 좀 남았잖아요?
내년, 예.
어, 이제 경민이가 많이 바뀌었다.
음,
경민이가 되게 진지해졌다.
거의 이제 서른, 내년이면 서른 살인데 지금까지 배구를 해왔던 시간보다 앞으로 배구할 날이 적잖아요. 초등학교 때부터 해왔는데 이제 그 시간이 쌓이다 보니까 거의 한 이제 이십 년이 됐단 말이에요. 뭐 군대 가면 또 일 년 육 개월 못 하는 거고 배구할 수 있는 날이 지금까지 해온 날보다 적기 때문에 약간 그런 거에 대한 좀 간절함? 음. 언제까지 선수로 뛸 수만은 없으니까. 그리고 또 결혼도 했고 애기도 생겼고 하니까 좀 책임감도 생기는 것 같고. 그리고 작년에 제가 다쳐가지고 많이 못 뛰었잖아요.
음.
그러니까 팀한테도 많이 미안했고 복합적인 약간 책임감 같은 게 다 생기면서 좀 배구를 대하는 게 좀 저도 진지해진 것 같아요.
음.
어린 나이가 아니니까 이제.
음. 혹시 응원 같은 거 하면 우리 의정부 체육관에서 경기할 때 어떤 느낌인지.
음. 다른 팀 팬분들보다는 좀 더 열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저희 경기장이 제일 멀잖아요.
음.
저기 북한 거의 바로 밑에. 항상 뭐 저희가 두 시즌 동안 성적이 안 좋았는데도 뭐 안 좋은 말보다는 항상 격려해 주시고 저희를 위해 주시는 것 같아서 선수들도 진짜 엄청 많이 고마워하고 있고 그래서 좀 저희가 더 잘 하면은 매진이 되지 않을까. 삼천 명,
매진. 어, 우리 매진되면 우리 커피 한번 쏩니까?
사천오백 개요?
아니 뭐 천 개.
<laughs> 천 개요? 매진되면 제가 쏘죠.
아.
나에게 케이비란 내가 은퇴할 때까지 있고 싶은 팀? 어, 그냥 제가 지금 프로 와서 세 개 팀이 있었잖아요.
음.
우리카드 있다, 삼성 있다 일로 왔는데 그냥 여기 있을 때가 전 제일 행복했던 것 같고 지금도 너무 좋고 뭐 감독님도 성적 나, 나가지고 오래오래 하셨으면 좋겠고 저도 여기 오래 있고 싶고 그냥 여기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.
그래서 다음 선수를 누구를 하면 좋을지.
국민이 할게요. 국민이도 아마 민수 형이랑 저만큼 이 팀에 대한 애정이 좀 남다를 것 같고, 그냥 걔 신인 때부터 계속 여기 있었잖아요.
음, 음,
그냥 그 질문 하나만 해주세요. 예, 예, 올해 계약했잖아요, 국민이가.
어, 뭐, 아,
어, 어떤, 어떤 이유로 이 팀이랑 예,
아, 남게, 아,
궁금해하실 것 같아서. 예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음.